이어서 다음 종목은 대주전자재료입니다. 대주전자재료는 케빈님께서 댓글을 주셨습니다. 이분은 전문가님 팬이신 것 같아요.
네네.
안녕하세요. 대학생 시청자입니다. 매일매일 전문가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료 등 이 차 전지주들 부탁드려요. 다시 이 차 전지에 돈이 몰리는 시기가 오겠죠? 라고 댓글 주셨습니다.
당연히 옵니다.
아, 당연히 옵니까?
백앵커님께서 호시탐탐 방송만 끝나면 요것만 보고 있는데 돈이 안 몰릴 리가 없죠.
네. 네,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 오늘 사만 구백 원에서 시작을 해서 사만 천백 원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예. 네.
먼저 한마디로 얘기해 주시죠.
여보, 잠시 쉬어갑시다.
네, 지금 여보라고 하니까 굉장히 제가 진행을 못 하겠는데요. <laughs> 일단 잠시 쉬어갑시다라고 합니다.
<laughs> 아, 예, 방송도 잠깐 쉬어갈까요?
<laughs> 네.
예.
안 되죠. <laughs>
자, 이거 잠시 쉬어가는 거, 아까 그 세종공업처럼 마찬가지지만 테마를 받아서요. 워낙 많이 올랐습니다. 보면은요, 팔천육백 원부터, 예, 코로나십구 급락해서, 급락해서 팔천육백 원부터 오만 사천사백 원.
음. 어우,
야, 만 원 냈는데 오만 원짜리 돌려줬네.
너무 좋은데요?
야, 이거는 뭐 땡 잡은 거죠. 이거 너무 많이 올랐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사만 원대까지 조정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지금, 저 지금 사만 원대에서 주가가 더 이상 급락하지 않고 조금 지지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요 가격대 지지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요 가격만 깨지 않으면 여기서 저점이 나와주고 반등 나와주지 않겠나 보고 있는데, 근데 지금 이 차 전지 대장주들이 올라갔다가 좀 쉬고 있거든요.
네.
같이 쉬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 조금 쉰 다음에 다시 한번 터닝할 때 다시 한번 재료 붙는 건 당연하고요. 뭐 앞으로 이제 뭐 이 차 전지 한번 부, 부, 다시 바람이 불 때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는데, 일단 너무 많이 올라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많이 올랄 때는 기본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게 당연합니다. 좋은 주식은 어떻게 되죠? 조정이 나오면 저가 매수가 붙어서 다시 이렇게 터닝을 하죠.
네.
그래서 에, 눌림목이라는 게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재료가 있고 앞으로 성장 산업이기 때문에 눌림목, 주가가 충분히 조정 나오고 다시 한번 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저가 매수가 붙어서 거기서 터닝하고 눌림목이 나오기 때문에 그 구간을 노리시면 아마 좋은 수익 가능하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 일단 주가, 이 종목 주가는 일단 사만 원대에서 좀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요 사만 원 지지되는지 잘 보시고, 그리고 증시 상황, 증시 상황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요것만 조금만 지켜보시면은 하반기나 하반기 거의 다 됐으니까요.
네.
내년초에 한번, 내년쯤에 한번, 내년 초에 한번 반등 시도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는데, 요 종목 같은 경우 조금만 제가 한번 나중에 시간이 되면 계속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지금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사만 원의 지지선으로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좀 전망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요. 한번 계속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